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이 삼 층 액괴를 만들어 볼 것인데 일단 이건 분리하기 전이고요. 이거 분리해가지고 다 만들었을 때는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정말 색깔도 이쁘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게. 근데 이거 삼 층 뺀 거고요. 네, 이렇게 엄마 네, 이렇게 다 완성이 되는데요. 이렇게 다 만들었을 때는 어, 일, 이, 삼 층 다 분리해가지고 다 만들었을 때입니다. 이거는 이렇게 완성이 좀 많이 되는데 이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저는 이렇게 해도 손에 안 묻습니다. 오늘 이거를 만들어 볼 것인데 이거 분리하는 영상 보여드릴게요. 네, 오늘 분리할 아이는 요 아이인데요. 근데 요 아이는 분리하려면 도구가 있어야 하는데 미리 준비를 못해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제가 좀 멀리 떨어진 상태에서 얘기하는 거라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오늘 요 아이를 분리해 볼 것입니다. 일단 분리하려면 이, 이거 만드는 영상 올, 이따 올릴 것입니다. 아, 이거, 이거 다 분리한 다음에 올릴 것입니다. 여기 일단 이게 삼 층이 됐는데 이게 물이 흘러가지고 이거 다 보여드릴 수 없네요. 일단 요거 만든 거랑 그다음에 아모스, 아모스 물풀, 소다, 건질 도구입니다. 일단 다 건져볼게요. 아, 그리고 통 한 개 더입니다. 네, 이제 본격적으로 건져보기 시작할 것인데요. 이게 조금 물이 섞였어요. 그 삼 층이. 일단 이게 마지막 층이고요. 이게 마지막 층은 저는 삼 층이라 그러거든요. 여러분들은 저랑 취향이 다르, 저랑 생각하는 게 좀 다를 수도 있으니까 일단 이거 다 섞어주고 올게요. 섞어주는 게 아니라 반죽해주고 왔습니다. 네, 손에 진짜 많이 묻잖아요. 이럴 때 소다를 넣어줄 것인데요.
소다를 좀 넣어주시고요. 이걸 또 다시 섞어줍니다. Shake it shake it 해줍니다. 절대 욕 아니고요. 오해하시지 마세요. 저는 저번부터 이랬습니다. 이게 섞어줬는데 이게 잘 안 되는 그렇게 됐는데요. 일단 일 층은 요렇게 냅두실게요. 제가 이걸 더 고쳐야 되는데 안 고쳐서 그런 것 같은데, 그리고 이거 만드는 거 출처는 저도 잘 모르는데 그 제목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분 출처 꼭 밝히시고요. 어, 그리고 이 층 소개할 것인데요. 이 층은 보시면 물입니다. 잠시만요. 자, 저는 요렇게, 요렇게 거치대를 더 높여줘 갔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이 물을 다 부어주세요. 모래가 들어가지 않도록 잘 부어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네, 이렇게 저는 아모스 물포를 넣어줄 것인데요. 이게 저는 아까 새 거를 가져왔는데 혹시 몰라서 어, 이번엔 조금 남은 거 사용하고 부족하면은 새 거 다시 뜯도록 할 것인데 일단 아모스 물포를 넣어줄 것입니다. 이렇게 나오는데요. 사분의 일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잘 안 나와서. 네, 이렇게 넣어주신 다음에 이제 이걸 잘 섞어줄 것인데요. 이렇게 사분의 일을 넣고 이렇게 좀 딸려오는데요. 완전하게 섞어주고 올게요. 네, 이렇게 완전하게 섞어주고 왔는데요. 이제 여기다가 소다를 넣어줄 것인데요. 소다는 조금만 넣어주세요. 그냥 정도 넣어주고 잘 섞어줄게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다 섞어주고 왔는데 이게 완성이 안 돼가지고 물포를 좀 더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저는 섞어주고 오는 도중, 아니, 이 물포를 섞어 오는 도중에 조금 흘려가지고 긴 한데 그래도 아무 일 없었습니다. 일시정지를 해서 물포를 더 넣어주고 잘 섞어줍니다. 이러면 뭔가 좀 뭉치는 느낌이 들 텐데요.
아까보다는 좀 많이 뭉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이때 소다를 넣어줄 것인데요. 소다는 또 넣어주는 것이라서 이 정도 넣어줄게요. 좀 많이 넣지만. 그리고 또 잘 섞어주세요. 그럼 아까보다 조금 더 잘 뭉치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. 근데 이거 아직 완성은 안 되니까 자꾸 추가는 안 하고 그냥 이 마지막 일 층 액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동안 이 이 층 액괴는 완성이 되겠죠? 그분도 이렇게 하셨더라고요. 이거는 이 마지막 액괴는 약간 모래점토 같은 느낌이 나는데요. 만들어 볼게요. 이거 여기에 이 아모스 물포를 넣어줍니다. 이렇게 적당히 넣어준 뒤에 잘 섞어줍니다. 소다도 요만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요걸 잘 섞어줄게요. 그러면 이것도 뭉치는 느낌이 드실 텐데 이 뭉치는 느낌이 드시면 완성입니다. 오, 거치대를 제가 오늘은 좀 다른 걸로 했더니 이게 잘 쓰러지려고 그러네요. 근데 조금 더 안전하게 하고 왔고요. 이거는 더 잘 뭉치는, 뭉쳤어요. 이거는 이 층 액괴보다 더 잘 뭉치네요. 통에서 있는 건 다 안 떨어지지만 아무튼 이거는 마지막 삼 층 액괴가 완성된 것입니다. 이 액괴도 저희가 이 층이 분리된 다음에 저희가 다 만들어야 돼요. 손에도 안 묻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나중에 이거 가지고 다른 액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이걸로 다른 액괴 진짜 좋은 그, 어, 제가 저번에 만들었었거든. 그게 기억이 나는지 안 나는지 잘, 저 잘 모르겠지만 그럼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때 동안 이 액괴가 조금 더 뭉쳤는데요. 아무튼 이렇게 계속 기다리시면 이거 완성입니다. 좀 많이 소개 안 한 것 같아서 바로 만들기 시작할까요? 그 전에 요, 요거는, 요거는 요거랑 섞어주셔도 돼요. 저는 저번에도 섞어줬거든요, 같이. 기다리기가 조금 귀찮아서 전 저번에도 섞어줬습니다. 이거랑 같이.
근데 그래도 액괴가 좋아지더라고요. 그리고는 이렇게 섞어주고 왔는데 이게 완성이 됐어요. 이렇게 통에서도 잘 떨어지고 아무튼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. 일단 이 삼 층 액괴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. 준비물은 아이클레이, 물, 마지막으로 생모래입니다. 네, 섞을 거, 섞을 통은 기본 준비물이니까 소개 안 해드렸습니다. 일단 이 통에다가 요만큼 넣어주고 잘 섞-, 넣어주고 다음에는 물을 넣어줄 것인데요. 물은 좀 이거보다 훨씬 많이 넣어주셔야 되는데 그것도 맞나? 한 요 정도 넣고 섞어줄게요. 네, 이렇게 거의 다 섞어주고 왔는데요. 이제 여기다가 생모래를 넣어줄 것인데요. 생모래는 요 정도만 넣어줄게요. 그리고 이거를 잘 섞어주시면 완성입니다. 이렇게 하고 하루 정도 기다리시면 층이 분리되는데요. 그 분리된 층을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렇게 하시면 완성입니다. 그럼 지금까지 삼 층, 삼 층 액괴 만들기였고요. 어, 그럼 구독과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